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수상전 문제풀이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귀에서 백돌하고 흑돌과의 수상전입니다. 흑은 명백하게 세수죠. 자, 백은 몇 수일까요? 백은 네 수입니다. 세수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활로는 세 개가 있지만 어, 흑 입장에서 이 백을 잡기 위해선 네 수가 필요하다는 거. 자, 한 수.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갈 수 없죠. 잡아먹히니까. 두 수, 세 수, 네 수. 이해되시죠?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반대쪽에서도 바로 들어갈 수 없으니까 먼저 연결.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자, 이처럼 어떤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 일단은 정확하게 상대방 수가 몇 수인지 실질적으로요. 활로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 실질적으로 상대방을 잡을 때 필요한 수, 정확히 몇 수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신 다음에 수상전에 돌입을 할지 아니면 뭐 다른 곳을 갈지 포기를 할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경우 이제 흑은 세 수고 백은 네 수니까 포기하기 딱 쉽잖아요. 근데 이런 장면에서 흑은 수를 늘릴 수가 있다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그 곳이 어디냐 하면 귀 쪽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시야를 넓히셔야 돼요. 자, 변 쪽으로 이렇게 젖혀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젖혀갔을 때 백은 막을 수가 없겠죠. 막았다간 뚫어갖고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이 호도 끊어져서 잡히고요. 그냥 잡아내도 촉촉수로 잡히게 되죠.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젖혔을 때 백은 이제 꼬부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장면, 요 모양 제가 정말 강조 많이 했었던 건데요. 이 선에서 이렇게 있을 때 양쪽으로 젖히면 수가 한 수 더 늘어난다는 거 알고 계셨죠? 자, 이 장면 보시면은 흑은 이제 젖혀놓은 순간 세 수가 아니에요. 네 수로 늘어난 거예요. 요렇게 해놓은 다음에 백을 이제 공격하면 됩니다. 보면은 자, 젖히고요. 꼬부렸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 백의 수를 메꿔 가면 되는데 또 여기서가 또 흑의 선택이 중요해요. 무턱대고 뒤에서 또 그냥 메꿔 가면은 이건 위험해요. 지금 이 장면의 정답은요, 요렇게 메꿔 가야 됩니다. 어차피 백을 잡기 위해선 네 수가 필요하다고 했죠. 결국은 흑이 여기를 두든 어차피 여기를 둬야 돼요. 이 오 번 자리를. 자, 그래서 여기를 먼저 두는 것이 정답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쪽부터 메꿔 가면은 백이 젖혀갖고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요. 언젠가는 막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수를 줄여 들어가고 패싸움이 된다는 거. 흑 입장에선 백을 무조건 제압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일 번으로 젖혀갖고 자기 수를 한 수를 더 늘려놨잖아요. 그 상태에서 먼저 두어갖고 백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처럼 패싸움이 되면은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요 삼 번도 되게 중요합니다.
패의 여지를 두지 않게 먼저 이쪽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백은요, 선택할 수 있는 수가 뒤에 쪽수부터 메꿔 들어올 수는 없어요. 그죠? 먼저 메꿔버리면 흑은 명백하게 세 수, 이번엔 백이 두 수밖에 안 남았죠. 자, 백 입장에서도 치중을 하든 먹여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정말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었는데, 먹여치든 치중을 하든 바로 응수하지 말고 뒤에서부터 수를 줄이라는 거. 그것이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백은 이제 수를 줄일 수밖에 없죠. 먹여쳐갖고. 자, 이렇게 서로 단수가 됐을 때 잡고, 잡는 순간 흑은 어떤가요? 흑은 세 수로 됐죠. 세 수로 늘어났어요. 그 다음에 백은 두 수밖에 안 되죠. 이거 역시 백이 잡혔어요. 자, 두 번째, 먹여치는 것도요, 절대 응수하면 안 돼요. 응수를 하는 순간 패싸움이 된다는 거. 메꿔 들어왔을 때 패싸움이 되겠죠. 자, 응수를 하지 말고 그냥 메꿔 가면 돼요. 백 입장에서 언젠간 여기를 빨리 메꿔야 되는데 서로 단수일 때만 잡아먹으면 된다. 자, 이 순간 흑은 세 수죠. 한 수, 두 수, 세 수. 이제 먹여치기를 해서 오더라도 먼저 백이 잡힙니다. 이해되시죠? 자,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일선으로 양쪽을 젖혀갖고 자기 수를 늘리는 수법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보시면은, 어, 중앙 쪽으로 백세 점, 그리고 그것을 끊고 있는 흑돌 세 개, 이거 두 개, 이것과의 수상전입니다. 자, 백은 네 수죠. 근데 흑은 세 수밖에 안 돼요. 첫 번째 문제하고 똑같은 형식이죠. 자기의 수는 세 수고 상대방은 네 수. 자기 수를 늘려야지만이 상대방을 제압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이런 장면에서 이제 보통 이제, 음, 어떤 늘리는 수법을 잘 몰라갖고, 어, 상대방한테 어떤 뚫고 나와서 끊어지는 약점이라든가 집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어떤 식이냐 하면 막 뚫고 막을 수밖에 없죠. 막 단수 쳐놓고 막 이렇게 집 공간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집 공간을 만들어 갔을 때 이게 잘 안 돼요, 생각보다. 지금 이렇게 했을 때 백이 막아만 준다면야 이제 패 모양, 이제 집 모양을 만들어서 패를 유도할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술 메꿔 가면 이제 패싸움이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백도 막아가지 않고요. 바로 치중을 하는 순간 흑이 아주 괴롭게 됩니다. 자, 이쪽을 이으면 바로 단수 쳐서 촉촉수가 되고요. 뒤에서 지금 가만히 끊어놓는 수가 안 돼요. 그냥 바로 단수가 돼갖고요. 자, 여기서 뭐 여기를 연결하는 것도 안 되죠. 두 수 이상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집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일선으로 가만히 이렇게 내려놓는 것이 정답이에요. 자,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놓는 순간 흑은 내수죠. 백은 백도 내수죠. 그럼 이게 무슨 수를 늘린 거냐. 뻗어두는 순간 상대방이 먼저 두면 먼저 잡히는 것이 아니냐. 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렇게 뻗어두는 순간 백은 일단 이쪽을 막아갈 수가 없어요. 이쪽을 막아갔다간 그야말로 뚫리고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쪽을, 일단 백 입장에서 이쪽을 막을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쪽을 지켜야 돼요. 손을 빼고 이쪽에서 메꿔가고 싶지만 이것도 안 돼요. 뚫고 나왔을 때 이번엔 먹여치기 하는 수단이 있습니다. 잡을 때 단수, 이을 때 안 되죠. 이것도 백이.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걸 뻗어두는 순간 이쪽에서도 못 막고요. 이쪽에서도 못 막아요. 왜? 이쪽에서 막았다간 뚫려서 먹여치기 하는 수. 그렇다고 이쪽에서 막는 건 그야말로 뚫려서 촉촉수로 잡히는 수. 그러니까 백은 이 순간이 딱 일 번을 뻗어두는 순간 포기해야 돼요. 이제 끝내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어주더라도 이제 메꿔 가면 그야말로 사 대 삼으로 백이 잡힌다는 거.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일선으로 뻗어갖고 상대방의 약점을 노려갖고 자기의 수를 메꾸지 못하도록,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귀에서 있는 이 백돌과야 그 옆에 붙어있는 흑돌 세점과의 수상전입니다. 흑돌은 뭐 당연히 못 살아있고요. 귀 쪽에 있는 백돌도 완벽하게 못 살아있어요. 이제 흑이 먼저 두어갖고 귀 쪽에 있는 백돌을 수상전에서 제압하는 문제인데, 가장 쉽게 보이는 답이 어딘가요? 밑으로 넘어가는 것이겠죠. 근데 이건 잘 안 됩니다. 바로 백한테 요 자리를 딱 얻어맞아 갖고요. 이었다가는 단수, 이을 때 그냥 뒤에서부터 꽉 메꿔가면 흑돌 두 점이 먼저 잡혀요. 뭐 먹여치기 하는 거는 유가무가로 안 되고요. 치중하는 수도 그냥 가만히 이어두면 이 자리를 자충이 돼갖고 둘 수가 없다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음, 밑으로 넘어가는 수는 안 된다는 거. 그럼 흑이 둔다면은 최대한 둘 수 있는 거 이렇게 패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자, 패싸움을 해갖고 패싸움에서 이겨갖고 이었을 때 또 패를 들어갈 수는 있겠는데, 즉 패 같은 경우는 흑 입장에서 최선을, 최선의 수가 아니죠. 흑 입장에서 무조건 백을 잡아야 됩니다. 뒤쪽에 있는 이 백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상대방이 흑돌을 단수 칠 수 없도록 이렇게 가만히 이에 이 자리로 밀어가는 수, 이 수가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냥 연결하는 건요, 밑으로 넘어가서 어, 흑이 뭐 먹여치는 수나 뭔가 될 것 같지만 흑은 약점이 있긴 하지만 별다른 수가 안 나요. 그에 반면에 백은 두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에서 두면 이쪽에서 단수, 이쪽으로 꼬부려서 촉촉수를 노려, 노려가면은 변쪽서부터 단수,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어갈 수는 없고요. 이렇게 뻗어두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뻗어두면 흑한테 이 자리를 또 급소를 당합니다. 안 이을 수 없죠. 끊었다간 뭐 이제 옆에 있는 백돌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 상태에서 흑이 바깥쪽 속도 가만히 메꾸어 버리면 이 역시도 맛보기로 백이 잡혀 있어요.
백 입장에서 귀 쪽을 잡으러 가면요, 변 쪽에서 단수. 백이 변 쪽에 있는 흑돌 두 개를 제압하려고 하면 귀 쪽에서 단수. 백이 전체가 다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다 잡힐 수는 없고요. 어, 흑이 일 번을 이렇게 밀어갔을 때 귀 쪽에 있는 백돌은 포기를 해야 돼요. 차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제 변 쪽에 있는 흑돌 두 개를 제압을 해야 되는, 해야 된다는 거. 자, 아까 좀 전에 이어가는 거 다 잡혔으니까요. 자, 이렇게 잡을 때 뒤에서 단수. 백은 연결을 할 수가 없죠. 연결했다가 다 잡히니까요. 그냥 변 쪽에 있는 흑돌 두 점 정도만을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 자, 다 잡혀갖고 흑이 완벽하게 살아 도망갈 수가 있겠죠. 수상전에서 승리를 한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보셨을 때 첫 번째 흑의 정답 수순이 딱 보이셨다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수상전 실력이 계속 향상되고 있는, 있다는 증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제 흑은 명백하게 세수죠. 흑은 세수인데 흑이 어떤 정답 수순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메꿔 온다 그러면 꽉 이었을 때 백의 수가 확 늘어나 버리죠. 다섯 수예요. 삼 대 오는 잽이 안 되겠죠. 자, 어, 어디를 두던 간에 백이 이 자리를 이어버리는 순간 백의 수는 정말 확실한 수가 많아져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정답 수순은 끊어가는 겁니다. 어쨌든 끊어가야 돼요. 여기가 무조건 첫 번째 정답이라는 거. 자, 끊어갔을 때 백도 단수를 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냥 수를 메꿔 가는 건 바로 잡혀버리게 되니까 백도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흑의 수순이 있죠. 꼭 키워서 버려야 돼요. 한 점만 잡히는 것이 아니라 키워서 버려야 된다는 거. 키워버리지 않고 뒤로 그냥 돌려쳐갖고 단수 쳐서 가는 건요, 잘 안 돼요. 이제 메꿔 가야 되는데 백이 쪼여 들어왔을 때 찍해야 패싸움이 된다는 거. 흑 입장에서 백을 완벽하게 제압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자, 단수를 됐, 단수를 당했을 때 꼭 키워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키웠을 때 백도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여기서 끊어가는 겁니다. 상대방 수를 줄이는 수법이죠. 끊어가고 단수니까 잡고, 그 다음 따라오는 흑의 수법 바로 먹여치기요. 상대방 수를 줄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자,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이으면 막아서. 아까 그처럼 많게 느껴졌던 백의 수가 두 수밖에 안 남게 됐죠. 정말 이 석탑 조이기는 마법과 같은 수예요. 상대방을 정말 순식간에 수를 확 줄여버리는 석탑 조이기. 지금 딱 봐도 모양이 석탑처럼 생겼죠? 자, 이 대 삼으로 이번에는 흑이 백한테 석탑 조이기를 들어가고 수상전에서 승리, 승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수상전 문제 오늘도 네 가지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